미 대선이 끝나고 난 한 이 주 뒤부터 본격적인 이제 다시 랠리가 시작된다고 보거든요. 트럼프가 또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우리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그런 종목이나 그런 기업은 어, 샀다 팔았다 하는 것보다
바이든의 확률이 약간 더 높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비비아이지라는 성장주에서는 renewable 에너지 쪽.
그러면 이제 미국으로 미국 증시 투자하시는 분들도 저희 워낙 많으시니까 미국 주식 시장은 대선 전까지는 계속 이렇게 주춤할 걸로 보시는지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예, 그 미국 대선 그리고 이제 대주주 과세 요건 뭐 이런 부분이 미국 대선은 이제 불확실성이고, 그죠? 예, 바이든이 돼서 법인세를 다시 이십팔 퍼센트로 올릴 건지 그것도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그리고 트럼프가 되면 또 미중 무역 분쟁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끌고 갈지 뭐 이런 불확실성 때문에 주식시장이 제일 싫어하는 게 불확실성이니까. 그런데 트럼프가 되든 바이든이 되든 되면요, 거의 한 일주일 안에 시장은 그걸 모두 반영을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반영을 하기 때문에 저희는 저희 이제 뭐 상담 오시는 분들이나 고객분들한테 이 두 가지 이슈 때문에 올해 구월, 시월 달은 이제 어느 정도 변동성을 겪지만, 겪겠지만 미 대선이 끝나고 난 한 이 주 뒤부터 본격적인 이제 다시 랠리가 시작된다고 보거든요. 누가 되든. 네, 누가 되든 랠리가 시작되는데 랠리의 축이 약간 이제 주도주가 약간 바뀔 수는 있을 거는 같은데 정책 모멘텀 때문에 그러니까 그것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누가 될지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그래도 예상은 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시나리오를 갖고 있어야 되는데 일단은 저는 뭐 트럼프가 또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네, 네, 이천십육 년도에도 저희 연기금 고객분들 시작 비롯해서 그때 이제 왜 트럼프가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이제 쭉 드렸고, 우리 허 기자님한테도 옛날 얘기 한번
오.
네.
해드렸었잖아요. 모든 배팅은 저는 투자에 대한 배팅이든 확률적인 배팅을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확률적인 배팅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칠십 년 계속 반복되면 그 확률에 수렴하게 되잖아요. 그죠? 일시적으로 제가 잘 못 볼 수는 있겠지만 계속 그 확률에 근거해서 하는 투자를 유지시켜야 되는데, 트럼프가 왜 그때 된다라고 했던 부분에서 이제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해드리면, 오바마가 민주당이 팔 년 했었잖아요. 그죠? 그전에는 아들 부시가 팔 년 했었잖아요. 아들 부시가 팔 년 하기 전에 빌 클린턴이 또 팔 년 했었잖아요. 그죠? 민주당이었고요. 빌 클린턴이 팔 년 하기 전에 보면, 어, 아버지 부시가 사 년 하셨고요. 아버지 부시 사 년 하기 전에 레이건 대통령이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또 팔십구 년까지 하셨었는데, 그 미국 대통령의 역사를 한 백 년 동안 이렇게 쭉 보시면 어, 미국이라는 나라는 참 정치도 선진국이구나. 계속 번갈아 가면서 합니다. 번갈아 가면서 하고, 그걸 보면서 제가 내린 결론은 뭐냐면요. 미국은 팔 년 단임제다. 음, 무슨 소리지? 왜 팔 년 단임제지? 사 년이잖아요. 그런데 정말 너무 못하면 사 년 만에 손절매, 손절매를 할 수 있는 예, 대통령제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너무 못하지 않고서는 사 년하고 그만둔 경우는 거의 없는데 두, 두 번의 경우가 있어요. 지미 카터 대통령 시절이었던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팔십일 년, 그때 이제 민주당 후보로 나왔던 지미 카터 대통령이 이제 사 년을 했었고요. 그 사 년 있고 나서 이제 레이건 대통령으로 바뀌었었죠. 그리고 또 이제 사 년을 하셨던 대통령이 바로 아버지 부시였죠. 그죠? 레이건 대통령이 팔 년을 하시고 그러고 나서 또 공화당에 아버지 부시가 또 사 년 했어요. 그러니까 공화당이 십이 년을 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 이제 빌 클린턴으로 바꿨던 거죠. 그러면 빌 클린턴이 하고 이번에 아들 부시가 했고, 그러고 나서 이제 리만 사태가 터지고 오바마가 했고, 그러고 나서 팔 년을 했는데 과연 그 팔 년을 하고 난 이후에 이번에 힐러리 클린턴하고 트럼프가 붙었을 때 누가 될 확률이 높았느냐. 그래서 저는 미국의 대통령 역사를 보면서 바꾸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트럼프가 된다는 쪽에 이제 했고요. 물론 그 트럼프의 대선 공약을 보면 굉장히 영리합니다. 미국의 백인 비중이 얼마인지 그때 제가 한번 여쭤봤었는데 기억나세요?
칠십오 퍼센트?
네.
네.
미국의 백인 비중이 칠십오 퍼센트고요. 어, 제가 공부했었던 그 미국의 덴버 지역 가보면요, 백인이 구십일 퍼센트예요. 미국의 중부는 전부 다 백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도시만 우리가 여행을 가다 보니까 어, 이 백인 비중이 오십 퍼센트 되나 뭐 이러시는데 칠십오 퍼센트 가까이 되는 데서 미국의 백인 서민 비중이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 약간 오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트럼프가 영리하게 미국의 백인 서민을 공략, 공략을 한 거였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지금의 트럼프의 어, 지지층이 누구냐라고 보면 그 인구 구조에 변화가 없잖아요. 네, 그렇게 봤을 때는 역시나 샤이 트럼프 때문에 지금 최근에 여론조사는 여전히 지난 사 년 전처럼 어, 그때도 이제 힐러리가 거의 되는 것처럼 구십사 퍼센트로 나왔었지만 이번에도 대통령이 바뀔 가능성은 저는 굉장히 좀 낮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제 생각이 맞는지 안 맞는지는 저는 또 바이든이 되는 거에 대해서도 다 준비를 좀 하고는 있습니다. 바이든이 되면 어, 민주당은 좀 친환경적이잖아요. 음. 이게 바이든이 딱 됐다 하면 어, 저희가 어떤 주식을 공략해야 될지도 오늘 아침까지도 다 공부를 하기 때문에 트럼프가 된다는 그에 대한 이제 어느 정도 확률적인 전망만 제가 말씀드린 거고.
트럼프가 된다는 의견은 사실 약 지금은 소수
네.
네.
의견에 가까워요.
어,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저는 그냥 안전하게 가려고 그러거든요.
네.
아, 바이든 쪽으로.
네, 그냥 아, 안전하게 <laughs> 이제 의견이 같았으면은 그냥 조용히 있으려고 했는데 좀 다른 부분인데 음.
네. 네, 맞아요. 아, 그럼
요거를 하나만 이제 짚으면 뭐냐면은 우리나라의 투자가들은 사실은 바이든이 되는 게 더 좋아요. 주식시장, 한국 주식시장에.
음, 그렇죠.
한국의 정책과 정책 수혜가 더 크기 때문인가요? 예.
어, 그것도 맞고요. 이제, 이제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이제 돈을 더 풀려고 하는 쪽이 바이든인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래야 이제 아까 보면 달러 약세도 가고 이머징에 돈 들어오는 것도 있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트럼프가 만약에 또 재선이 되면은 중국 때리기를 또 계속 할 거예요. 제이의 화웨이가 나오고 뭐 또 계속 나올 겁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중국을 때리면 한국은 중국의 경제 의존도가 미국보다 높기 때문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국에 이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laughs> 약간 바이든을 응원하시는 게 <laughs> 조금 더 이제 나으실 거다.
아, 예.
그런데 이거는 이제 어차피 삼 주밖에 안 남았으니까, 예, 그때 한번 보는, 보는 걸로. 예, 이렇게.
그러면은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아까 준비를 대비를 다
예, 예. 예.
네.
해놓으셨다고 하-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은 시나리오로 시나리오로 접근을 해서 트럼프가 됐을 때는 어떤 어떤 업종 무슨 종, 종목이 좀 더 유리하다. 바이든 쪽일 때는 어떤 업종이 더 유리하다.
음.
이렇게 좀 전망을 섞어서 다시 말, 어, 말씀을 부탁드릴게요.
네, 저도 바이든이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 트럼프가 어제도 그 그렇게 얘기했었잖아요. 바이든이 되면 중국이 승리하는 거다. 그 말 뜻에서 아, 바이든이 되면 중국 쪽, 우리 또 범중화권에 있잖아요. 우리나라의 수출 의존도가 벌써 중국의 삼십 퍼센트고 미국이 한 십사 퍼센트 되잖아요. 그래서 뭐 바이든이 되면 바이든 민주당 쪽에서도 이제 중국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우리도 중국 때리겠다는 얘기는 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강도가 훨씬 덜할 거기 때문에 예, 제 마음속에서도 바이든이 됐으면 하는 마음은 있지만 우리가 이 확증 편향적으로 뭔가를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확률적으로 미국의 대통령 역사를 쭉 이렇게 공부를 해보면 아, 이번에도 트럼프를 아까 제가 일 년 단임제 팔 년이라 했잖아요. 트럼프를 여기 사 년 만에 얘를 손절매할 만큼 그렇게 못하진 않았다. 음. 예, 미국의 기업을, 미국은 보세요. 미국의 자본주의는 혁신 기업에 있어서 패권을 계속 유지하고 있잖아요. 그 트럼프가 뭐 우리 뭐 이런 팡지 기업이나 이런 걸 때리는 척 이런 얘기는 많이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법인세를 낮춰주면서 걔네들한테 엄청난 힘을 또 실어준 거거든요. 예, 그렇게 보면 미국의 자본주의는 트럼프를 또 이번에도 선택할 거다. 예, 그런 생각이고, 그렇다면 그동안에 사 년 동안에 해왔던 그 정책의 어떤 변화가 없기 때문에 그동안에 사 년 동안에 해왔던 트럼프의 정책을 보면서 예, 공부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이번에 이제 그 코로나 위기가 있고 금리를 내려주고 그런 금융 위기가 올까봐 미국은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통화 스왑 같은 걸 체결하고, 그게 이천팔 년도 시월 달에 있었던 상황하고 너무나 흡사했고요. 그죠? 그때 이천팔 년 시월 삼십 날에 있었던 통화 스왑 이후에 바닥을 찍고 장이 올라가고, 장이 생각보다 그때도 강하게 올라갔고 지금도 생각보다 강하게 올라가고, 그죠? 그런 역사는 이렇게 반복이 되거든요. 반복이 되는데 그때 이천구 년도에 시장을 주도했던 종목이 뭐였나라고 보면, 그때 처음에 이천구 년도에 반등이 들어올 때는 소위 말해서 다 박살났기 때문에 처음에 올라올 때는 거의 다 삼, 사십 퍼센트는 기본적으로 다 올라옵니다. 음. 다 올라오지만 그때 당시에 지금도 이제 어제 보면 웰스파고 은행 같은 경우에는 삼월 저점을 깨고 있어요. 여전히. 네, 그런 반면에 어, 지금 전고점은 훌러덩 넘긴 주식들이 되게 많죠. 음. 엔비디아부터 시작해가지고 최근에 이제 기술 혁신을 이끌고 있는 그런 기업들. 그래서 그때 이천구 년도 시장을 보면 답이 다 나와 있었거든요. 이천구 년도에도 시티은행 같은 경우가 반등이 들어갔다가 주저앉고, 반등이 들어갔다가 주저앉고, 한 사십 퍼센트 올랐다가 주저앉고, 그런 모습이 지금 그대로 반복이 되고 있고요. 이천구 년도에 미국 시장을 주도했던 종목들은 보면 애플의 아이폰이 출시가 되고, 아이폰이 출시가 됐던 게 이천칠 년 이제 유월이었기 때문에 이천팔 년도에 박살났다가 이천구 년도에 그 혁신적인 제품이 마켓 쉐어에 를 이제 크게 차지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애플의 그때 당시에 바닥 대비해 가지고 어, 이천십이 년까지요. 이천구 년, 십 년, 십일 년, 십이 년까지 어, 아홉 배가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제가 뭐 얼마 전에도 테슬라 같은 기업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했을 때 뭐 매매하는 게 아니라 그냥 쭉 지고 가시면 된다라는 말씀드렸던 게, 우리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그런 종목이나 그런 기업은 어, 샀다 팔았다 하는 것보다 샀다 팔았다 해보면, 해보면요 별로 수익이 안 나요. <laughs> 그냥 가만히 들고 있는 것보다. 그런데 분명히 중요한 거는 어, 우리가 뭐 뛰는 말에 올라타라는 말도 있고 여러 가지 그 참 비유를 되게 적절한 비유라고 생각하는데, 그 말 위에 너무 많이 올라타 있으면 말이 그 뛰다가 예, 조금 <laughs> 예, 지쳐요. 예. 그래서 이제 다 좋은 게 너무나 많이 알려졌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기업의 그 웨이트를 조절할 때 포트폴리오에 어, 대중의 인지도 점수를 제가 넣습니다.
음.
이 주식이 좋다는 걸 나만 알고 있는지 모두가 다 알고 있는지. 그래서 주변에 열 명 중에 아홉 명, 열 명은 다 좋다라고 얘기하면 그 주식에 대한 그 저희 포트폴리오의 비중을 좀 줄이기도 합니다. 예. 그런 차원에서 최근에 많이 다, 다들 좋게 보셨잖아요. 이 빅 세븐 종목들을 보면 이제는 그, 그, 주, 그 주식으로 이번에 돈을 많이 버셨죠. 그죠?
근데 이제는 모두가 다 좋다라고 많이 방송에서도 나오고 하다 보니까 그러고 나서 팔월, 구월, 시월 달에 아마 별로 재미가 없었을 거예요. 너무나 많이 올라타 있어서 그런 거고요. 거기에 이 기업들에 대한 conviction, 이 믿음, 확신이 없는 사람들은 최근에 조정에 털려나갈 수밖에 없고요. 거기에 이제 말에서 털어, 떨궈져 나오는 거죠. 그러면 또 말이 가벼워집니다. 예, 이 가벼워지는 데까지는 한 육 개월의 이제 변동성이 있을 수도 있고, 예, 그런 차원에서 이 빅 세븐 종목 중에 이 우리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그런 기업들은 그냥 쥐고 가시면 되고.
저희는 이제 바이든의 확률이 약간 더 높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받아서 보면은 친환경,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renewable 에너지 쪽에 뭐 태양광, 풍력, 뭐 수소 다, 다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쪽에 재정 정책이 엄청나게 많이 나올 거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비비아이지라는 성장주에서는 이제 그거 하나 추가하고 싶어요. 음. renewable 에너지 쪽.
네.
<laughs> 네.